정의와 황홀함의 길. 한계는 우리를 멈추게 하는 벽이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를 완성하고 영혼을 성장시켜줄 축복의 초대장입니다. 여러분은 그 문을 열 준비가 되셨나요? 한계의 문을 열다. 변화와 성장의 초대장. 모든 한계는 축복으로 가는 문. 안녕하세요. 한 해의 마지막 펄스 60.6번의 날, 60번과 그 프로그래밍 파트너 56번의 상호작용을 묵상하며 로즈 인사드립니다. 저는 바디그래프 휠의 마지막 펄스가 왜 60번 유전자 키일까에 새삼 머물러지는 시간이었어요. 제한, 현실주의, 정의로 나아가는 60번 유전자 키. 그것은 내 삶에 오는 제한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내 구조와 틀을 깨고 변화와 성장의 새로운 시작으로 나아가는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줌과 동시에 나의 틀을 인식하고 받아들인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이야기해 주는 것 같았습니다. 일련의 모든 펄스를 경험하고 돌고 돌아서야 비로소 자신의 틀과 한계를 겸허히 보게 되는 걸까 라는 의미로도 다가와서요. 모든 집착과 두려움, 가장 큰 제한이야말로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억압된 인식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다른 사람의 것은 잘 보이지만 정작 자신의 틀은 잘 보이지도 인정되지도 않잖아요. 묵상을 통해 나를 제한하고 있는 이 틀을 제대로 보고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나의 조건화된 삶과 조상들로부터 쌓여온 우주적 상처, 그 잡초를 뽑아내고 그 구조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저는 사실 오랜 시간 드라마틱하게 확 깨닫고 변할 수 없음에 답답함을 느껴왔는데요. 이번에 묵상을 하면서는 아무리 좋은 것일지라도 태양빛이 너무 많으면 타버릴 수 있는 법, 모든 것이 무제한적으로 한꺼번에 주어지지 않고 나의 그릇과 한계, 그 제한된 기반 위에서 하나씩 소화시키며 풀어갈 수 있다는 것이 축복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 한계를 새로운 관점에서 경험하며 풍요롭게 이야기를 써내려갈 수 있도록 이야기꾼의 에너지 56번이 프로그래밍 파트너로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것도요. 특히 56번은 단순한 경험에 머물 수 있는 것을 의미 있는 이야기로 전환하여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의미와 가능성, 아름다움을 발견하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모든 제한 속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고 그것을 56번의 선물 풍요로움의 관점에서 볼 수 있도록 우리를 초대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60번의 선물 현실주의는 내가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 무엇을 받아들여야 하는지, 언제 뒤로 물러나야 하는지를 스스로 보고 내려놓을 수 있는 현실에 기반한 지혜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60번의 CD 정의와 56번의 CD 황홀함이 만나는 단계에 이르면 내 삶의 모든 상황이 우주의 조화롭고 완벽한 균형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음을 깨닫게 되죠. 모든 상황이 신성한 경험으로 이끄는 축복이었음을 깊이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더 이상의 판단도 불만도 없이 상황도 자신도 타인도 조건 없이 받아들이게 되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의 지난 1년은 어떠셨나요? 저는 아들과 함께했던 지난 1년을 다시 돌아보며 우리에게 찾아온 여러 제한된 상황들이 얼마나 큰 가능성과 축복의 씨앗들이었는지를 다시금 묵상하고 있습니다. 한계를 마주하다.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2024년 우리 가족에게는 예상치 못한 큰 변화가 찾아왔었습니다. 중학교를 졸업한 아들이 집 바로 앞에 있는 원하는 학교에 배정되지 못하고 집에서 50분이나 걸리는 먼 학교에 배정된 것이었어요.
아들은 엄청 당황스러워하였습니다. 그 학교는 마을버스만 가끔씩 한 대 다니는 산비탈 외진 곳에 있었고 정류장도 저희 집에서 상당히 멀었습니다. 첫날 콩나물 시루를 방불케 하는 버스에 시달리며 간신히 학교에 다녀온 아들은 엄마, 나 자퇴하고 싶어 라고 말할 정도로 힘들어하더군요. 중학교 동창이 아무도 없이 홀로 배정된 낯선 환경, 긴 통학시간, 그리고 모두가 이미 알고 서로 친해 보이는 속에서 새로운 친구들과의 관계 맺기까지 모든 것이 내성적인 성격의 아들에게는 큰 부담이었을 것 같아요. 저도 아들을 위해 이사를 가야 하나 고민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엄마, 뺑뺑이로 배정하는 건데 나는 왜 1, 2, 3지망에서 안 되고 하필 이 학교가 됐지? 어떻게 하면 다시 배정받을 수 있어? 다른 시로 잠깐 전학 갔다가 다시 전학 오면 집 앞으로 배정받을 수 있을까? 중학교 교사로 일하며 이런 케이스를 간혹 접했던 저는 아이의 반응도 십분 이해가 되었어요. 실제로 정신과 치료를 받을 만큼 힘들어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어쩌면 이것은 비단 우리 아이만의 반응이 아니라 제한된 상황을 마주하고 받아들일 수 없을 때 우리가 보이는 흔한 모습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이런 식의 변화와 제한된 상황을 반가워할 사람은 없을 테니까요. 그러나 이 또한 눈앞에 닥친 현실이었기에 이 불편한 마음에 갇혀 마냥 시간을 보낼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저는 아이가 스트레스를 조금이나마 풀 수 있도록 아이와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많은 이야기를 들어주게 되었습니다. 한계를 재해석하다. 이건 네가 감당할 만한 일이야. 그러면서 그동안 유전자키 공동체 안에서 제가 그림자를 경험할 때마다 결국은 그것이 제 안의 힘을 발견하게 되는 선물로 이어졌던 것이 떠올랐어요. 어쩌면 이건 네가 감당할 만한 힘이 있기 때문에 너에게 온 게 아닐까? 사실 나중에 대학을 가면 누구나 다 낯선 환경에서 멀리 있는 학교를 다니며 적응해야 되는데 너는 그 경험을 조금 더 빨리 하게 된 거지. 감당할 만한 힘이 있으니까.
아마 이 시간이 지나면 분명 아, 이 학교 오길 잘했다. 이런 일이 있으려고 이런 상황이 있었던 거구나. 말할 날이 올 거야. 엄마는 네가 잘 경험하며 배워가리라 믿어. 올해 초에 히말라야도 잘 다녀왔던 것처럼. 아들은 처음엔 이 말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60번의 선물 현실주의는 자신의 상황을 부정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마주하도록 용기를 줍니다. 아이는 새로운 환경에서 어떻게 적응할 수 있을지를 점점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이야기를 쓰기 시작하다. 무엇을 할 것인가? 태어나면서부터 한 마을에서만 자라 밖에 나가면 늘 친구들을 볼 수 있었기에 딱히 친구가 아쉽지도 적극적으로 만나지도 않던 아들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 어느 날 도서관 동아리 지원서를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버스에 덜 시달리기 위해 방과 후 수업이나 야간 자율학습을 스스로 선택하며 하교 시간을 조절했어요. 약속을 잡아 친구들과 만나는 낯선 상황들이 조금씩 생겼고 점점 더 독립적, 적극적으로 변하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학기가 되었을 때 아들은 반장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소극적이고 낯을 가리던 아이였는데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자신감을 얻으면서 자발적으로 책임을 맡는 단계로까지 성장하게 된 거예요. 아이의 인생 전반기의 키가 유전자키 7번 안내였다는 것도 새삼 떠오르면서 어쩜 이 모든 것은 예전부터 촘촘히 준비되어 온 선물이 아니었을까 싶었습니다. 물론 처음 해보는 반장의 경험은 또 다른 시행착오의 과정들을 겪게 했지만 아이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경험을 계속하면서 어떤 힘든 경험이 새로운 배움과 축복의 일부일 수 있음을 삶으로 알아차리기 시작했어요. 하고 싶은 게 많아진 아들은 등교 시간이 점점 빨라져 7시에 집에서 나가게 되었고 가끔 픽업을 해주러 가던 것도 이젠 괜찮다고 할 만큼 몸과 마음이 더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경험을 의미 있는 이야기로 바꾸는 힘, 56번의 선물 풍요로움. 그리고 결국 그 모든 경험을 조건 없이 축복으로 받아들이는 56번의 CT 황홀함. 그 경험이 고통이었든 기쁨이었든 상관없이 그 모든 순간을 자신의 삶을 완성시키는 소중한 일부로 받아들이게 되는 감사한 시간들이었어요. 그리고 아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던 그 많은 시간들은 아들의 변화와 성장을 넘어 저 자신에게도 큰 축복이었습니다. 아들이 힘들어할 때 함께 그 고통을 경험하며 나눈 이야기들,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그리고 함께 보낸 시간과 믿음은 우리 관계를 더 깊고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사춘기 아들과의 다소 소원해진 관계에서 삶의 여정을 공유하고 응원하는 관계로요. 황홀로의 전환, 모든 경험은 축복이었다. 60번 키와 56번 키의 상호작용은 우리 삶에서 제한과 가능성이 함께 춤추는 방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60번 키의 그림자 제한이 우리에게 현실을 직면하고 진화를 위한 첫걸음을 제공한다면 56번 키는 관점을 바꾸고 영감을 주어 풍요롭고 아름다운 경험이 되도록 그 여정을 함께합니다. 그리고 60번과 56번의 CT 정의와 황홀함은 우리가 겪는 모든 제한과 경험이 결국 우주의 조화로운 설계 속에 있었음을 깨닫게 하죠. 그러면서 내 삶을 관조할 수 있는 여유도 더 생겨나게 하고요. 우리의 삶에서 제한이 사라질 순 없겠죠. 그것이 크든 작든 처음엔 불공평하게 느껴지고 고통스럽게 다가올 거예요. 그러나 힘들었던 시간과 제한이 없었다면 저희 아들이 자신 안의 힘을 발견하지 못했을 테니 결국 그 제한은 우리가 새로운 가능성과 이야기를 발견하고 틀을 깨고 나올 수 있는 디딤돌입니다. 우리 각자의 한계 속에는 항상 새로운 가능성과 이야기가 숨어 있어요. 우리가 그 이야기를 발견하려는 의지만 있다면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한계의 문, 축복의 문 앞에 서 계십니까? 우리의 이야기를 완성하고 영혼을 성장시켜줄 열쇠. 우리는 그 문을 열기 위해 지금 무엇을 내려놓고 무엇을 받아들여야 할까요? 여러분 각자의 축복의 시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